오늘은 창세기 4장 가인과 아벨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가인과 아벨은 아담과 하와의 두 자녀입니다. 가인이 형, 아벨이 동생이죠. 가인은 농사를 짓는 농부였고 아벨은 양을 치는 목동이었습니다. 두 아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내용이 창세기 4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사가 요즘에는 이제 예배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가인은 또 농사 지은 걸로 하나님께 예물과 예배를 드렸고, 아벨은 자신의 첫 새끼인 양을 하나님께 예물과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어요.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가인보다 아벨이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만 받으신 것이죠. 그런데 가인은 왜 내 제사는 받지 않아? 왜 내 예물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 라면서 되게 몹시 분을 내고 화를 내다가 결국에는 자신의 동생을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일을 벌이게 됩니다. 분을 내는 이유가 무엇일까? 물론 내용은 다양하고 상황도 다양한데 그 내용과 상황이 다르지만 그 깊은 속내는 제가 생각해보기에 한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해 봤는데, 첫 번째는 내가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좌절되었을 때 이제 화를 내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인정까지는 아니다. 그렇지만 나를 무시할 때 또 화가 나죠. 또 세 번째는 자기 중심적인 그 생각으로는 이해되지 않을 때. 여기서 이 세 가지 정도를 제가 추려봤는데, 인정받지 못했을 때, 또 무시당했을 때, 내 생각으로 이해되지 않을 때, 이게 다 뭐예요? 자기 중심적인 거잖아요. 자기 중심적인 사고, 자기만 사랑하는 것, 자기 연민에서 비롯된 감정이 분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그런 면에 봤을 때 사람에게는 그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것들을 드러내고 싶어하고 내 것이 더 다른 사람보다 나았으면 하는 그런 자랑하고 싶은 욕구도 있어요. 그 성경에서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 또 자기 것을 자랑하거나 드러내고 싶은 욕구 또한 죄의 한 부분이다. 죄성에서 비롯된 그런 욕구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보여지는 것은 더 화려했을 것 같기도 해요. 보여지는 것은 더 괜찮은 예배를 드려졌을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인의 그 마음의 중심을 알고 계셨고 아벨의 마음의 중심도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가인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다면 좋은 거지만 만약에 받지 않으셨다면 자신이 드리는 예물과 예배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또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으니까 다음에는 좀 더 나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내 마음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다면 아벨을 죽이는 일은 하지 않았을 거예요. 분도 나지 않았을 거예요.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를 성찰하고 또 자기의 그 마음 자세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왜 내가 분을 내미 어찌 되고 네가 왜 화를 내느냐라고 말씀하실 때 가인이 그 말씀을 듣고 돌이켰다면, 교회 용어로 말하면 회개하였다면 가인은 살인을 저지르는 그런 일은 벌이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이죠. 죄에 대해서 걱정하고 돌이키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상태로 계속 살아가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제일 무서운 형벌이죠. 하나님이 돌이키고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우리가 혹시 하나님이 조그만 깨달음을 주시고 누군가가 예수 믿으면 어때? 또는 하나님을 좀 믿어보면 어때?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아직 하나님이 내버려 두신 상태는 아닌 거예요. 그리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것 또한 하나님이 아직 나를 내버려 두진 않은 거예요. 그러나 그런 아무런 것들이 없이 그냥 살아가게 된다면 혹시 나는 버려진 존재가 아닌가, 돌이킬 필요가 있죠. 빨리 하나님의 사인을 받으셨다면 돌아오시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가인은 왜 화를 냈는가? 왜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만 받았는가? 라고 했을 때 화를 내는 것 자체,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죄에 사로잡혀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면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는 상태가 되죠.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 사람을 이해하고 그 사람을 용서하고 그 사람을 다 관대하게 받아줄 수 있죠. 그러나 사랑하지 않으면 이해할 수도 없을 뿐더러 그 사람이 하는 모든 행동이나 모든 것들이 나를 화나게 만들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없어진 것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사랑이죠. 사랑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 사랑 가운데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이웃 사랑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죄의 유혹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기 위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 날마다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죄의 유혹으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말씀으로 든든히 서나가기를 힘쓰고 있죠. 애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오면 그 말씀대로 살려고 우리는 아주 애를 쓰고 있죠. 근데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실 때만 우리가 이 선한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우리의 예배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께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보여지는 형식, 겉모습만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늘 말씀 가운데서 든든히 세워갈 수 있도록 하여야 우리가 진정으로 죄 가운데서 선한 싸움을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가인은 너무나 불쌍한 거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때 돌이켰다면 살인도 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 다음에 계속 평생 그 죄의 굴레 가운데서 하나님이 버린 자가 되어 유랑하는 자가 되지 않았을 것이죠. 우리는 이 가인과 아벨의 내용을 통해서 혹시 내 안에 분이, 내 안에 그 분노가 다른 사람을 죽이는 것까지 가지는 않았지만 마음속으로 여러 번 살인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 저 뭐 XYZ 막 이러면서, 그죠? 그런 것들이 우리 영혼을 더 안 좋게 만들고 선한 싸움에서 우리는 또 진 것이죠. 하나님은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얘기하셨는데 우리가 그 악에 얽매이는 자들이 되지 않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든든히 서서 그 말씀 가운데서 특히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강조하고 계신데 하나님의 위로부터 오는 그 사랑으로 내 마음이 사랑으로 충만해져서 분을 내거나 화를 내고 다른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죄에 사로잡힌 자들이 아니라 사랑으로 충만하여져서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전하고 또 많은 사람을 용납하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